네, 오늘 이제 갈라디아서 우리 4장 그리고 5장 1절까지 이어서 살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4장 오늘 21에서 5장 1절을 보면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를 해요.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그래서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것은 이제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율법을 지켜서 이제 구원함을 얻고자 하려는, 그러니까 자기의 수고와 자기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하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율법을 듣지 못했냐? 율법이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렇게 바울은 질문합니다. 여러분, 율법주의가 주는 이 매력이 굉장히 큽니다. 이 율법 아래에 있기를 좋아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서 뭔가 인정받으려는 것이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애쓰고 힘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해 주시고 거기에 복을 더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뭔가 합리적인 것처럼 들려요. 여러분들이 애쓰고 힘쓴더라면 하나님이 그에 합당한 보상을 주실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우리를 더 열심을 내게끔 하는 그런 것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열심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별히 뭔가 굉장히 열심, 열정을 가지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율법주의는 굉장히 잘 맞는 옷이죠. 하는 만큼, 수고한 만큼 이 뭔가 공로로 인정받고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주의를 따르는 삶은 결국에는 종되는 삶이에요. 왜냐하면 끊임없이 다른 이들과 비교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아야 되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뭔가를 얻어야 되고. 제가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저는 제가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학교를 다니면서 다른 모든 전도사님들이 제 경쟁 상대라고 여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분보다 뭔가 더 탁월한 게 있어야 교회가 나를 필요로 하고 하나님이 나를 쓰실 것 같고 더 뭔가 잘 될 거라고 은연중에 생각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면서 계속 비교합니다. 경쟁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가 잘 되는 것을 그게 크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도 정죄해요. 왜 나는 이것밖에 하지 못하는가? 더 잘해야 되는데 왜 나는 이것밖에 하지 못하는가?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정죄합니다. 왜 저 사람은 저것밖에 하지 못하는가? 여러분 단순히 이 바울 시대의 유대인들 그리고 이 유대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이 율법주의를 붙잡았던 그 당시 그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도 이 율법주의는 우리에게 감옥이 되어서 우리를 가둬버립니다. 내가 얼마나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하는가? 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계속해서 비교하고 계속해서 열등감 가운데, 그리고 조금 잘 되면 여러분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종삼아 버리는 율법주의가 지금 이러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바울은 그러한 자들에게 묻는 거예요. 너희는 율법이 말하는 바를 듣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여기서 듣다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이제 청취하는 것, 귀로 듣는 것을 넘어서 이해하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율법을 듣고 따르겠다라고 하면서도 정작 율법이 말하는 바를 알지 못하는구나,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뒤에 22절부터 보면 이 아브라함을 다시 이제 인용해서 구약의 아브라함과 그 두 아들 또 두 여인을 인용해서 이 율법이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다시 설명하려고 해요. 지금 유대 그리스도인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믿음의 선조잖아요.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그런데 그를 통해서만이 이것들이 해소되고 또 그들이 바른 믿음을 가질 거라고 아마 바울은 여겼던 것 같아요. 이 두 여인 또 두 아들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그리고 아들을 얻기 위해서 취했던 여종 하갈, 그리고 그 아들, 그로부터 나온 아들 이스마엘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이 종과 자유, 이 종과 자유인에 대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미 잘 알듯이 이 하갈을 통해서 나왔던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함으로 얻게 된 참 아들, 상속자가 아니었어요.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자 인간의 방식을 통해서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서 얻고자 했던 자녀가 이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마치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처럼 보여요. 기쁨이 있었어요. 그런데 후에는 어떠합니까? 그가 약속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후에 이 사라와 아브라함 사이에 참 아들 이삭을 허락하셨죠. 그가 참된 상속자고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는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주어진 자손입니다. 이를 가지고 바울은 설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을 말합니다. 하나는 율법이죠. 시내산에서부터 허락되어진 율법. 하나는 이 새 예루살렘이라고 이야기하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새 언약을 말합니다. 시내산으로부터 낳음으로 이 출생한 이들은 율법을 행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했던 그 자들을 의미하고 그들은 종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여종으로부터 나와서 종노릇하는 자들이 바로 지금 이 여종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조적으로 예루살렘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새 언약 공동체를 상징해요. 그들은 자유 있는 여자에게로부터 출생한 자입니다. 약속으로 말미암아 얻은 언약의 자손들이 바로 이러한 자들이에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지금 바울은 다시 이야기해요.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이다. 약속의 자녀이다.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 자유 있는 자유자의 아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참 자손, 아들이라고 다시 한번 바울은 설명합니다. 여러분 다시 정리하면 하갈로부터 낳은 이스마엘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자기 힘으로 이루려는 모든 시도, 모든 수고들을 다 상징해요. 스스로 구원에 이르려고 하는, 스스로 의롭다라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스스로 복을 얻어내려고 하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자기가 대신하려고 하는, 그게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녀가 아니에요. 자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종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 난 종의 아들. 근데 그러한 자들이 도리어 어떤 일을 행하냐면 성령을 따라 난 약속의 자녀를 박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도 이삭이 이제 젖을 떼는 그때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잖아요. 그런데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 참 자유자의 아들 이삭을 희롱하기 시작합니다. 멸시하기 시작해요.
아마 자기가 장손이고 자기가 장자이기 때문에 그를 못마땅하게 여겼을 거예요. 근데 그와 같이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했던 그 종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자녀된 자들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박해하고 괴롭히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이 그러해요. 도리어 거짓 형제들로 말미암아 그들이 너희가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수 있냐, 율법을 지켜야, 믿음뿐만 아니라 율법을 지켜야 너희들이 구원함을 얻을 거 아니냐라고 도리어 괴롭히고 박해하고 희롱하고 조롱합니다. 여러분 5장 1절을 한번 보면 오늘 본문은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쭉쭉쭉 넘어갈 텐데 5장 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clears throat> 5장 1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가? 왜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고난을 감당하셨는가? 여러분 우리를 종 삼으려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서 종 삼으려고 우리를 건져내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고 이 참 자유를 가지고 자녀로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택해 부르셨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너희가 다시 종의 멍에를 매려고 하느냐. 그 자유를 주셨는데 예수께서 자기의 생명의 값으로 그 자유를 허락하셨는데 어떻게 그 자유를 얻고서도 다시 종의 멍에를 매려고 하느냐. 다시는 율법 아래에 굴복하지 말아라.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이 본문을 보면서 바울이 왜 이토록 이렇게 강조할까? 이 자유에 대해서. 그리고 너희가 종이 아니라 자녀다, 아들이다. 왜 이렇게 이 부분을 강조할까요? 3장부터 계속 거의 같은 흐름에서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초등 교사 아래에 있지 않다. 그리고 4장에서는 너희들이 초등 학문 안에 거하지 않는다. 다 이야기하는 것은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녀라는 거예요. 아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5장 1절까지 계속해서 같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 있는 약속의 자녀다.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먼저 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율법주의가 주는 매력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뭔가 자기가 열심히 해서 그것들을 인정받을 때 이것이 주는 그런 어떤 기쁨, 만족, 그래서 이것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유혹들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자유를 가져다 주는 복음이잖아요. 우리를 죄의 형벌에서 자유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를 종 삼는 그 율법주의로부터도 우리를 자유케 하는 복음입니다. 근데 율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할 수단으로 여길 때, 내가 뭔가 좀 더 수고하면, 내가 정말 더 주를 위해 살면 마치 나를 구원하실 것처럼 여기는 그런 율법주의의 신앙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결국에는 예수가 이루신 십자가 은혜의 복음을 다 부정하는 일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율법 아래에 거하려는 시도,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을 받으려는 시도는 여러분, 자기의 아들됨을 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로 자기는 여기지만 실제로는 아들로 살아가지 않고 종과 같이 살아가려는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아들의 신분을 망각할 뿐 아니라 그 신분을 부정하는 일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다, 상속자다, 자녀 되었다라고 말하는데 율법 아래 거하려고 하는 자들은 그 신분을 잊어버린 채 하나님께 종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율법주의 신앙을 굉장히 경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아마도 바울도 우려했을 거예요. 혹시 이렇게 은혜만을 강조할 때, 믿음만을 강조할 때 사람들이 율법을 경시하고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살아갈 거 아닌가. 그게 지금 거짓 교사들의 주장이기도 했고 바울도 아마 그런 것들을 우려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들을 마음대로 살지 못하도록 뭔가 매이게 만들고 그들을 갇히게 만드는 게 도리어 그들에게 유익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규칙이 세워지면 어때요? 규칙이 세워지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규칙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게 되어 있어요. 만약에 저희가 어떤 예배에 있어서 어떤 우리의 일정에 있어서 딱 이거는 지켜야 됩니다라고 딱 선을 딱 그어버리면 어때요? 그 선을 지키려고 애써요. 그리고 그 선을 지키지 못하면 거기에서부터 이제 정죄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 선이 있을 때 도리어 뭔가 더 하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이 규칙이 있을 때 때로는 이게 우리에게 안전하게 한다라는 그런 어떤 만족을 느끼게 한다고요. 그런데 먼저 이 규칙을 들이밀기 시작하고 율법을 들이밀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자녀라고 인식하고 있음에도 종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위험이 여러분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도리어 감수하더라도 가장 강조하고 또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얻은 자녀다라고 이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교회를 세워가고 또 함께 주의 뜻 교회를 세워갈 때 복음만 이야기하는 게 때로는 지치는 일처럼 느낄 때가 있어요. 복음만 이야기하면. 왜 그럽니까? 괜찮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계속. 복음은 괜찮아. 우리가 부족해도 넘어져도 괜찮아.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보세요. 그러면 일은 안 돼요. 뭔가 더 모이게 하고 더 뭔가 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려면 왜 이것밖에 이러면서 <laughs> 물론 이제 그러면 상처받고 떠나가실 분도 있겠지만 남은 분들은 더 열심을 내가 한번 정말 뭐 목사님을 아니면 다른 지체들에게 내가 한번 제대로 뭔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심리가 일어나서 더 막 수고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종의 모습이에요. 종의 모습. 그 예전에 어떤 모 교회의 그 이야기들이 잊혀지지 않아요. 이 성도의 단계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높은 단계가 고수, 뭐 중수, 하수. 그래서 어떤 일을 제대로 뭔가 하고 감당하면 이제 중수가 되고, 그리고 가장 높은 단계의 고수까지 자라가라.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성도들을 경쟁시키고 부추기고, 그런데 그런 교회들이 여러분 잘 돼요. 왜냐하면 세상도 그런 원리로 커가거든요. 세상도 그렇게 경쟁을 붙이고 마치 종으로 삼을 때 더 세상이 커져가고 더 잘 되고 발전하거든요. 여러분, 바울은 미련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그 공동체를 더 키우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을 이끌지 아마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일 거예요. 근데 그런 우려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계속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만이 생명이 있기 때문이고, 그 복음을 왜곡할 때는 결국에는 다른 복음으로 흘러갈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이에요. 참된 자유를 모든 믿는 자들이 온전히 누리기를 바랬기 때문이에요.
예수로 말미암아 허락하신 참 자유를 우리 모든 백성들이, 모든 자녀들이 풍성히 누리도록. 그래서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같이 하는 일들이 있죠. 근데 그때 이게 우리에게 규칙이거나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올가매지 않아요. 할 수 있는 자유가 있고 하지 못할 자유가 있어요. 그리고 할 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또 참여하게 되고, 또 하지 못함이 좀 아쉬움이 되고, 아 다음에 또 내가 꼭 같이 함께 해야겠다, 이러한 마음들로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게 규칙이 딱 될 때는 자유와 기쁨 다 온데간데 없고, 내가 주의뜻교회에 함께 하려면, 내가 주의뜻교회에 머물려면, 내가 주의뜻교회 지체들과 교제하려면, 아, 이 정도는 해야, 뭘 해야, 마치 이게 이어질 것처럼 하는 그 불안함. 여러분, 이게 종되는 모습이에요. 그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바울도 알아요. 이 복음을 이야기할 때 혹 방탕으로 나아갈 거에 대한 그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5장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 먼저는 복음이다. 먼저는 복음이다. 우려해서 너무 또 규칙, 뭔가 사람들을 올가매고 너희가 이렇게 넘어질 걸 우려해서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이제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아주 어린아이에게는, 그러니까 우리 지난번 이야기하잖아요. 어렸을 때는 초등학문이 필요해요. 초등교사가 필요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었는데 또 초등학문 아래, 또 초등교사 아래 거하는 게 맞냐고요. 만약에 아직 믿음이 없고 예수를 알지 못하면 때로는 그에게 복음을 배울 수 있도록 때로 어떤 규칙들을 주고 끌어갈 수는 있겠지만, 예수를 알고 나서는 그러한 것이 도리어 우리에게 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그 한 가지 영화를 잠깐 이야기하고 마칠 텐데, 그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를 제가 예전에 봤어요. 예전에 봤는데 혹시 보신 분 있나요? 쇼생크, 발음이 아니 쇼생크의 <laughs> 탈출. 네. 봤어요. 근데 재미가 있었어요. 재미가 있었는데 그 인상 깊은 인물이 한 명 있는데 그 영화에 브룩스라는 할아버지가 있어요. 브룩스라는 할아버지. 근데 그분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이 누명을 씌우고 아마 감옥에 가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최장수 이제 어떤 죄인, 수감자 이런 분인데 이 감옥에서 도서관 사서로 일하면서 이제 사람들과 친분을 쌓고 또 이 도서관 사서의 일을 합니다.
근데 이분이 50년 동안 감옥에 있다 보니까 이 감옥 생활이 너무 익숙해진 거예요. 너무 친숙해진 거예요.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자기 가족 같고, 그리고 거기 안에서 신분을 쌓고, 1, 2년이 아니라 50년 동안, 50년 동안 도리어 감옥 안에 있을 때 자기가 인정받고, 도리어 감옥 안에 있을 때 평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이분이. 그런데 어느 날 가석방이라는 소식이 딱 들려와요. <laughs> 석방되었습니다. 근데 나이가 70이 넘었을 때예요, 그때. 근데 그때 갑자기 이 사람이 옆에 있는 동료의 목에 칼을 겨누고 죽이겠다 막 외치기 시작한 거예요. 가석방 <laughs> 떨어졌는데. 근데 이분이 나가기 싫어서, 거기를 떠나기 싫어서, 이 참된 자유가 눈앞에 있는데 그 자유를 눈앞에 두고 도리어 두려움. 내가 여기에서 벗어나면, 내가 이 감옥에서 나가서 잘 할 수 있을까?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들이 몰려오니까 도리어 감옥 안에 <laughs> 있는 게 자기는 좋겠다. 근데 결국에는 이 석방돼서 자유를 얻거든요. 그리고 그 자유를 적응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자살에 이르게 됩니다, 이분이. 여러분, 이 영화를 보면서 이 생각했던 것은 빨리 여러분이 자유를 맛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오랫동안 이 자유를 맛보지 못하면 자유를 이미 예수 안에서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옛 사람의 모습으로, 계속해서 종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친숙하고 익숙하다고요. 그래서 참된 자유가 오면 이걸 어떻게 할 줄을 몰라. 그래서 사람들이 하니까 하고, 사람들이 하지 않으면 안 하고, 또 뭔가 다른 사람을 눈치 보고 뭔가 해야 될 것만 같아서, 그래야 하나님 복 주시고 그래야 내가 성도인 것처럼 느껴져서 이 자유 없이 종으로서 계속 살아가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익숙해지면 이 자유가 와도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합니다. 자유가 와도 종처럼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를 가지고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유를 가지고. 자유를 가지고 지체들을 섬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유를 가지고 여러분 서로 교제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느 순간 이 자유를 잃어버리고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참된 기쁨이 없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열등의식과 계속해서 누군가를 우월하게 자기를 여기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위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를 가지고 다시 종됨으로 나아가지 마시고 정말 이 복음을 주는 참된 자유를 누리고 더 이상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